자, Fightlite에 왔습니다. Fightlite에선 도대체 어떤 총들을 만들고 있을까요? 따라란. 이야, 이게 뭔가요? 박 감독님 소개시켜 주십시오.
여기 보시면 딱 답 있네요.
아하. 자, 이게 뭡니까?
벨트탄이 들어가는 에이알 십오.
아, 네.
그러니까 예전에는 알에스 십육이라고도 불렀었고.
네, 슈라이크라고도 그랬었죠.
Okay, so this 그랬죠. 그래서 그 회사가 알에스, 알에스라는 회사가 Fightlite라는 회사를 따로 분리를 시켰어요.
네. 네.
그래서 거기에서 나오는 좀 신기한 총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 벨트, 이 링크탄이 들어가는 총이고, 실제로 lower는 에이알, 일반 에이알 플랫폼이랑 똑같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upper만 사서 그렇게 conversion을 해가지고 쓰는 사람들도 있고, 또 여기서 전체 이 시스템을 사서 쓰는 사람들도 있고 그렇죠.
네네. 네.
그래서 요 버튼을 체크해서 feed tray 커버를 들어주시면 벨트탄을 장전을 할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죠.
네.
그래서 닫아서 쓰시고, 자, 다른 분 보고 계시니까 이쪽에서 한번 해볼까요?
자, 네.
총을 들어서 보면은 charging handle 들어서 안 된다 싶고 발사를 해주고
네.
다시 안 된다 해놓고 그러면 이렇게 보면은 좀 그냥 일반 에이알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네.
근데
무게가 어떤, 무게가 어떻게 느껴지시나요?
이렇게 소나 엠이사구 같은 총은 이렇게 들 수가 없잖아요. 한 손 들려면 힘들죠, 일단.
네. 네네.
근데 이건 한 손으로 들 수가 있어요.
예.
일반 에이알 이게 삼 점 일 킬로그램, 삼 점 사 킬로그램? 일반 소총이랑 무게가 비슷하다. 중요한 게 여기 보시면은 여느 총들 다 그렇겠지만 벨트탄이 들어가는 것들은 총기 총열 과열이 됐을 때 이 총열 교체해주는 거 필수로 중요하잖아요.
예, 총열을 교체해줘야 되죠. 예.
버튼 빼고 총열을 빼서 교체를 하는데 사 초 만에.
네. 아, 그거 한번 해봐 줄 수 있나요?
이게 지금 안 빠지게 해놓은 것들이 꽤나 많아요. 그래서 지금 안 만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예.
이게.
네네네.
이 설명 동영상을 보면은 너무 천천히 천천히 차근차근 하는데 사 초 만에 다 되더라고요.
아, 예. 대단합니다.
중요한 게 일반 탄창, 일반 스탠다드 탄창, 폴리머 탄창 다 들어가죠.
일반, 예. 네. 만약에 이렇게 그 커다란 박스 탄창을 쓸 때는 그 blocker가 따로 있나 보죠?
자, 보시면은 어, 다른 분이 지금 그걸 보고 계세요.
아, 예, 예. 아, blocker가 여기 있네요.
어, 아.
잠깐. 볼까요?
자, 보통 박스탄을 쓰는 총들을 보면은 그냥 몸체에 그냥 붙어 있게 그렇게 만들어 놨잖아요.
예. 네네.
이거는 편안하게 이 삼십 발짜리 탄창이라 그 뽑을 수 있는 이 탄창 well에다가 이 block을 끼워주고 아답터 끼워주고 나서 박스 탄창 도시락통 저거를 끼워서
네네. 네. 그러고서 저 박스 탄창을 I'm sorry. 아,
탄이 주렁주렁 매달려 가지고 혹시라도 어, 기능 고장이 생길 수가 있으니까 그게 이제 탄을 정렬, 정리를 잘 해놓은 저 박스 탄창을 걸어서 이렇게 쏠 수 있게 그렇게 해놨죠.
예, 예, 예. 네네. 네네. 와, 대단합니다.
그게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미국 사람들이 이게 이제 허가를 받을 수 있는 사람들은 그걸 많이 한다 그래요. 일반 자기가 현재 갖고 있는 에이알 십오 기종 lower에다가 얘네들 upper만 갖다가 붙이는.
예, 예. 멋있습니다. 저희 군에서도 이렇게 좀 가벼운 경기관총을 쓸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네요.
그렇죠.
Fightlite에선 또 어떤 총들을 만들고 있나요?
그러니까 진짜 가볍게 싸우라는 거예요. Fight light.
예.
가볍게. 그리고 이거 보면은 피스톨 피스톨 많이 그리잖아요. 이거 진짜 피스톨이에요.
예.
피스톨로 피스톨 이렇게 쏠 수 있게.
우와. 이건 무슨, 저, 더블 바렐 산탄총 같이 모양은 생겼네요.
그 옛날 그 터미네이터 영화 보면 오토바이 타고 착착 돌려서 하는 그건 것 같아요.
예. 예.
근데 일반 스탠다드 탄창을 쓰는 거고요. 그래서 뭐 열 발짜리서부터 뭐 삼십 발, 뭐 오십 발짜리도 있고 여러 가지 있잖아요.
예. 네.
그걸 다 끼워서 쓸 수가 있고, 이 configuration 자체가 피스톨로 나왔기 때문에,
야. 와, 이건 진짜 희한하네요.
네, 그렇죠.
조준하기가 조금 힘들 것 같은데요, 근데?
그렇죠. 각도가 좀 나오는 게 손목이 많이 꺾어줘야 돼요. 부자연스러운 각도예요. 솔직히 이거를 한 손으로 쏠 수가 있기야 있겠지만 많이 쏘는 것 자체가 불편하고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예. 예. 이런 총들. Fightlite.
이거는, 이건 누가 stock을 잘라버린 것 같아.
<laughs>
그러니까 억지 피스톨이네요, 이것도. 약간. 아, 맞아요.
좀 모양이 이, 이상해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쏴야 되지 않아 싶어요. 이게, 이게 오히려 좀 더 자연스럽지 않을까, 이 자세가.
예. 예.
근데 이걸 참 에이알 십오인데 이거, 이거, 어, 얼굴 맞을 것 같은데?
아. 계속.
응.
예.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지금 열 발짜리 피맥을 다 꼽아놨네요.
에스디알이죠. 네.
자, 이렇게 작은 거. 얘는 자, 아, 십 점 오 인치 제일 짧은 거 끼워놨네요. 이 사람들이 만드는 총들 중에. 이건 무게가 엄청 가벼울 것 같은데요.
네. 와.